안녕하세요. 야매주식 용쌤입니다. 식사 든든하게 챙겨 드시고 오전 증시 한번 짚어보고 오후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먼저 코스피 지수는 장 초반 하락 출발했지만 바닥 구간 형성 후에 소폭 반등하는 모습으로 현재 0.33% 하락한 2530선에서 움직이고 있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기관이 순매수, 개인과 외국인이 순매도를 진행 중입니다. 이 코스닥 지수도 또 하락 출발 후에 하락세를 멈추고 조금 올라오면서 830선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매매 동향은 개인이 순매수, 외인기관 순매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은 760여 종목, 하락 종목은 1670여 종목으로 하락 종목이 우세한 상황이고, 원달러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소폭 상승한 1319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미국 야간 선물지수는 다우 S&P, 나스닥 선물지수 모두 큰 움직임 없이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아시아 증시는 등락이 엇갈리는 모습입니다. 니케이 지수는 0.42% 소폭 상승 중에 있고, 상해종합지수, 항생지수는 각각 0.69%, 1.01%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코스피 총상위 종목들 하락 종목이 우세한 가운데 2차전지 섹터가 소폭 빠지는 모습이고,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도 마찬가지로 하락 종목이 우세한 상황에서 2차전지 섹터가 비교적 많이 빠지고 있는데, 포스코 DX는 코스피 이전 이슈로 2에서 3%대 상승 중에 있습니다. 네, 오전장 상승 테마를 보면 이 야놀자가 내년 글로벌 기업 공개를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에 야놀자 테마 전일 시간외에서부터 금일 정규장까지 상승 중에 있는 모습이죠. 개별 이슈 종목으로는 이 전일 신규 상장한 LS 머티리얼즈 따따상에 이어서 이튿날인 오늘까지 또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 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적극적인 대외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내년 총선 출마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관련주로 부각받는 이 대상홀딩스 15%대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 종목을 보면 이 와이더 플래닛의 이 3자 배정 유상증자로 같이 부각받아서 좀 강한 탄력이 나왔던 이 CT 프로퍼티, 그리고 또 TN 엔터테인먼트 등이 오늘은 이 와이더 플래닛과 반대되는 움직임 나오면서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네. 전일 발표되었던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컨센서스에 부합하면서 투자자들로 하여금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을 추가적으로 또 가지게 만들어 줬습니다. 다만 국내 증시는 불안정한 환율, 또 신용잔고 증가, 부족한 거래대금 등 이 시장에서 변동성이 강하게 나타날 만한 요인들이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좀 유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또 내일 새벽 발표될 FOMC 회의까지 이 안전하게 잘 넘어가는지 먼저 체크를 좀 하고 좀 공격적인 매매를 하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전장 체크해봤고요. 오후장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